많이 소리만 가볍게 한두 자, 요 부분만 할게요. 원래 4번 하고 6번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마무리.
그대는 항상
마무리는 뭐냐 하면 항상 마무리는 리버스 턴이라고 차차차 뒤로 빼는 거.
먼 훗날 먼 훗날
빼는 거. 그 뒤로 빼는 거 이렇게.
나 그대만 그리워.
이게 뭐 리버스 턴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 있어. 어디 있잖아.
발을 일로 가야 돼, 앞에. 앞에 이렇게 오는 거야. 그 다음 또 안아주고 다시 일로. 이렇게 하고 잘했어요. 그럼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차차차. 자, 오늘 한 번 더 하고. 돌리는 요 연습을 하려고 그래. 원래는 요거는 세 가지 루트에서 통하고 세 가지 다 통하는데 딱 보르투에는 세 가지가 다 통해요. 근데 트로트하고 또 뭐 탱고에서는 이렇게 저기 뭐 반박하면 안 돼. 요거는 세 가지 다 통하는데 한 다시 이렇게 연습하려고 그래. 붙이고 다시 뒤로 가고 다시 왼발 뒤로 갈게. 자, 앞발 들고 반만 당겨가요. 당겨 여기서 돌려. 아니, 괜찮아. 요걸로 돌려, 이렇게. 요렇게, 그렇지, 찍어요. 찍어. 요렇게 찍어야 돼. 자, 그럼 봐봐요. 각도는 항상 대각선. 요 찍었잖아. 그죠? 발가락으로. 그 다음에 발가락이 뒤로 가잖아. 봐봐요. 그럼 요 반이 당겨가. 당겨가지고 또 서로 턴. 턴 하면 여기 딱 붙이잖아. 그럼 이쪽, 항상 이쪽 자리에서 마무리하는 거. 뒤로 빼버려. 차차차 하는 거죠. 차차. 차, 이렇게 차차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그쵸? 그럼 다시 이제 안아. 이제 안아버려. 안았죠? 그리고 다시 요 동작을 하고도, 다시, 요번에 다시 빠져나가 볼게요. 다시 빠져나가. 요 동작을 다시 연결해 볼게요. 뒤에. 이렇게 빠져나오면 다시 연결해 볼게요. 자, 다시 연결합니다. 자, 바로 계속 그 동작만 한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반지비자크를 만들어 볼게요. 발을 뒤로 빼야 돼요. 뒤로 빼고 붙이지 않고 옆으로 오는 거, 옆으로 오는 거. 뭔 말인지 알죠? 그렇지. 붙이면 우리는 맨날 대각으로 가잖아. 그죠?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 동작. 반지비자크 더 해야 돼. 그렇지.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볼게. 조금 앞에 거기 해야 되는데 놓쳤어. 봐봐요. 어떻게 하나. 맨 저쪽으로 가야 돼요. 한 번 더 해야 돼. 이 자리에서 절대 하면 안 돼. 마무리하면 안 돼. 자, 여기서 발을 딱 걸어가지고 이때 발을 돌리지 말고 직선으로 넣어버려. 넣고 그 자리에 탁 넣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공을 안 돌리고 여기서 발만 탁 넣었다가 이렇게 틀어가 있는 거야. 그럼 이 발이 뒤로 빼주면 돼. 차차. 야, 차차차 하지 말고 이때 반발. 당기는 거. 요거 그렇지. 그래서 다시 뒤로 한 번 더. 처음에 무조건 이걸 합니다. 다시 또. 나중에 또 반박하고, 그렇지 한 번 더. 또 두 번만. 차차차. 차차차. 턴 뒤로 뺐다. 발을 쓰자. 그랬어요. 있어. 있어. 다시 왼발 여기 왔다가 길게. 아니. 요 옆쪽에. 그렇지. 여기 뒤로 나오면 나를 앞을 막아버리는 거고, 요 올라서야지. 이렇게 하면 얘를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뒤집었어, 뒤로. 이렇게 가면 발이 이렇게 뒤로 가서 다시 기다려. 요 연락 들어가고 나를 만들어줘야지.
내가 이렇게 뒤집어지잖아. 그럼 요 발을 붙여주면 뒤로 가면서 살짝 요것도 한 번 더 해야지, 그 동작. 아니, 왼발 뒤로 가야지 되는 거야. 붙이는 거 있잖아. 붙이는 한 번 더 해라고 소리 해줍니다. 그래가 이 동작 한 번 더 하는 거야. 반대쪽에서. 당겨가 다시 돌려. 당겨가 다시 돌려. 딱 두 번만 하고 마무리. 아유, 이 발, 이거 차차차 마무리 뒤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
왼발이
그렇지. 트리플. 트리플. 그 앞에, 요번에는, 자, 요거를 계속 받으면은 계속 그 동작이 계속 반복되는 거야. 이번에는 발이 여기 안 오고 이까지 뒤로 빼버려.
이거 그냥 붙이지 말고
아니, 이렇게. 원래는 여기다가 놓으면은 그 동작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올라서 버려요. 올라서 버리면 내가 이렇게 딱 여기 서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왼발 하나짜리. 하나, 둘 이래가지고 발 이 발까지 뒤로 빼. 이 발. 저것도 이 발 뺐어. 이 발 들고 기다려. 어디? 발을 뺀 발 뒤로 가버렸잖아. 봐봐요. 나는 발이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럼 이때 발가락을 이렇게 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틀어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틀면서 이 발이 일로 빨리 돌아. 발 이렇게 돌아야지. 돌고, 돌고, 여기까지.
이것도 돌려야지.
그렇지, 이거까지 연결해야 돼. 그럼 다시 발을 모으고, 또 돌아야 돼. 그래서 도는 거. 로타리 지비닥거로 가는 거예요. 로타리 지비닥거로. 한 번 더. 이것도 마무리하는 거야. 로타리 지비닥거라고 콘서트 한번 하고, 콘서트, 양 콘서트, 양 콘서트, 양 콘서트 하고 마무리하세요. 자, 그냥 돌려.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안아봐요. 이래가 돌려봐요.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네 번 돌려. 이 동작 엄청 좀 길었어요. 길었는데, 자, 이제 다시 시작. 내가 무슨 말이냐면 1단계를 잊어버렸는데, 홀딩에서 왜 두 번 가다가 도는 그 연습 한번 해야지. 자, 여기서 이제 잡아야지. 이렇게 저기까지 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요. 몸만 진짜 좀 안다, 그죠? 맞아. 어깨 놓지 말고요. 손이 좀 꾸려졌어. 자, 여기서 이제 시작하자. 자, 오른발에서 걸어야지. 그렇지. 아이고, 틀리잖아. 그 다음에 이거 붙이고. 그렇지. 이거 홀딩. 홀딩. 응용 동작입니다. 이걸 보고 나가는 거. 이쪽에서 2단계 하고 이쪽에서는 뭐 1단계 하겠잖아. 그 1단계. 그렇지, 한번 해봐요. 왼발에서 걸리는 거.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이거 조금 통한다. 돌리고. 자, 이거를 하고 난 다음에 돌려온 다음에 아웃사이드로 빠지는 거야. 이때 발가락 붙이고, 한 번 더 가고 붙이고, 두 번 가고, 요발 가고, 요발 나고, 요대로 딱 나간단 말이야. 여기 1단계 나가봐요. 1단계가 얕게, 얕게 가지, 얕게. 그렇지, 얕게. 이렇게 아웃사이드로 가는 거야. 자, 그냥 가야지. 그렇게 많이 돌리면 안 되죠. 아웃사이드 닦아주는 거. 작은 리턴. 작은 리턴.
그럼 이제 큰 턴 질각으로 가야지. 발 붙이고, 붙이고 가는 거. 붙이고, 올라서주고, 열어주고, 로타리. 그렇지. 로타리라는 건 뭐였지? 알죠? 발 뒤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 그렇지. 로타리는 뭔지 질각은 뭔지. 발 또 크게. 한 번 더 가야 돼요. 이 정도 가야 돼. 이때 이제 잡아야 돼. 코너 잡아야 돼, 코너. 지금 양반 합니다. 기다렸다가 당기면서. 마무리해야지. 붙였다가. 그렇지. 오픈 여는 거. 발 뒤에 가는 거. 확 가버려야지. 그래야 이제 열리지. 차차차. 처음 했던 이거잖아. 탁. 몸 가지 말고 발만. 이렇게. 배만 딱 올라서 그래야 돼요. 하나. 자, 전번에는 연습한다고 여러 번 했는데, 이번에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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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고, 왼발 다, 왼발 다, 이렇게 발 감고, 아니, 너무 높게 안 돼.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발 뒤에 놓고, 여가 뒤로 빼라 그러잖아. 여기로 가야지, 여기로. 내가 여기로 갈 거야. 그렇지, 이렇게. 너무 멀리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정도. 그러고 발가락을 무조건 옆 붙이러 가야 돼. 그래야 내가 일로 틀어갈 거예요. 그러면 틀어가는 거 보고 발가락 올려놓으면 돼. 그리고 이 발이 쓱 따라와요. 그럼 이때 체중이 여기 쓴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틀어가 있으면 얘가 발이 여기 올 거예요. 이때 발이 한번 보고 나와야 돼. 그거 봐봐요. 그리고 다시 이 발이 왼발 여기 오면 돼. 그치. 그때부터 이제 발이 뒤로 후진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됐다 락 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계속 해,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여기까지. 계속 들어보자고요. 박자를 가는 거예요. 이제. 그것도 박자를 가는 거예요. 손이 조금 들라 그래요. 요렇게. 그렇지. 여기서부터 이제 박자를, 그것도 박자를 바꿔야 돼. 붙이고, 그렇지. 붙이고, 붙이고, 가는. 그것도 박자를 바꿉니다. 응? 그렇지. 이제 1단계, 여기 1단계. 그럼 이제 1단계 한 번 더 해볼게. 자, 여기서 또 오픈 여는 게 2단계. 붙이기 잘해요. 붙이고 오픈 열어. 어때부터 오픈 열고, 차차차. 안아주고, 받아주고, 사이드 빠져주고, 아웃사이드 조금만 하는 거예요. 턴 똑같이 하는 거. 이거 가면 이게 아웃사이드잖아. 아이고, 다시 보아야지. 이거 두 개 다 똑같아요, 이거는. 3단계는 로타리로 가는 거고, 우리는 아웃사이드를 시작합니다. 2단계, 2단계 다. 계속 이렇게 계속. 자, 요거는 계속 가야 된다, 그래서. 자, 이렇게 가서 더 가야 돼. 반지자석으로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 가서. 반지자석 들어가야 돼. 반지자석. 한 번 더 하고. 우리가 반지 돌리고, 돌리고. 요거 하고 두 번째 돌려, 돌려, 이리 돌려. 이때 들어오라고. 뭔지 알죠? 좀 잘 생각이 안 났죠? 요거는 질각도 한번 하고 두 번째 들어오면 돼. 요거는 두 번째 때부터 이제 계속 반지각으로 가고. 자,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질각도 두 번 만드는 거 어떻게 할지 해봐요. 질각도 붙이고, 발 붙여야지. 붙이고 여기서 시작하는 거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한번 하면서 여기서는 원래 우리 바닥 하면 바닥을 있잖아. 그러면 보통 지비자크로 가는데 여기서 한번 더 열어라고. 이거 그렇지. 두 번째 이거 들어오라고. 뭐 말인지 알죠? 들어온 거. 그렇지. 자, 저기서 한다고 계산해보자. 자, 예를 들어서 저기서 계산한, 그거 한다고 계산해봅시다. 처음에는 지비자크로 연결해보자. 지비자크는 바로 붙이면 된다. 그치. 지비자크 열었어. 그럼 지비자크 한 번 더 시도해. 그럼 이때는 두 번째는 지비자크를 시도하면 안 돼. 바로 붙여버리면 지비자크가 또 돼. 내 옆으로 와야지, 발이. 뭐 말인지 알죠? 이제 좀 알았어요? 자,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다시 이렇게 생각하면 돼. 발을 붙이면 계속 지비자크가 돼버려. 한 번은 붙이고 한 번은 내 옆으로 들어와. 뭐가 해줄게. 처음에, 아니, 발 뒤로 빼야지. 지비자크만 들어가요. 이게 들어가는 느낌이라 붙여. 붙여야지. 지비자크 들어가려면 붙여야 이렇게 돌릴 거 아니야, 발이. 이렇게 돌릴 거 아니야. 한 번은 요거 하고, 한 번은 요거는 똑같은데, 요 두 번째는 여기로 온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알겠어요? 자, 이쪽에 한 번 더 해볼게요. 저기 또 거기서 온다. 한 번 만들어봐요. 붙이고, 처음에 붙이고. 그렇지. 요번에 또 한 번 더 하고, 이제는 붙이지 말고 내 옆으로 오고. 뭐 말인지 알죠? 첫 번째는 붙이면 지비자크라고 한 번은 내 옆으로 온다. 한 번 다시 해볼게요. 붙여. 붙이고, 그렇지. 한 번은 지비자크야, 이거야. 자, 한 번 더 해야지. 내 옆으로 온다. 뭐 하지? 한 개는 지비자크를 하고, 세 번, 네 번 더 지비자크가 갈 수 있는데, 한 번은 지비자크를 만들고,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 내가 이렇게 큰 일선은 똑같아. 얘를 말 붙여버리면 야는 지비자크야. 이걸 안 붙이고 이거 가면 반지비자크야. 그렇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봐봐. 한 번은